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2019년 9월 25일 동두천시에 살던 남성 B씨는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평소 그를 맞아주던 아내 A씨가 보이지 않았죠. 어딘가 묘한 분위기를 느끼던 남편은 문득 아내가 남긴 듯한 편지를 발견합니다. 이게 무려 9장이나 되는 장문이었는데요. 즉시 편지를 읽어내려가던 남편은 순간 소름 끼치는 구절을 발견하죠. 이걸 보는 순간 나는 없다. 이승에는 없다. 이 문구를 본 남편은 즉시 경찰에 신고를 했고 아내의 친정 식구들에게도 사태를 알렸습니다. 이건 아내의 유서일까요? 자살을 암시하는 듯한 이 편지를 남기고 홀연히 사라진 30대 여성 A씨. 가족들은 그녀가 갈만한 곳을 모두 수소문했지만 어쩐지 행방이 파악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무려 한 달이 훨씬 넘도록 무소식이던 중 경찰은 실종 당일 그녀가 집을 나선 후에 혼자 택시를 타고 어디론가 향하는 CCTV 모습을 확인하게 돼요. 그 목적지는 파주에 있는 감악산 인근이었는데요. 경찰은 A씨 행방에 대한 단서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우선 감악산 인근에서 대대적인 수색을 시작합니다. 경기도 파주시와 양주 그리고 연천군의 경계에 있는 이 감악산은 비교적 낮은 산이어서 많은 등산객들이 찾는 곳입니다. 2019년 11월 14일, 이때가 A씨가 사라진 지 한 달하고도 2주가 지났을 무렵인데요. 경찰은 수색견을 동원해서 감악산 곳곳을 뒤지고 있었죠. 그런데 그러던 중 등산로에서 약 5, 60m 떨어진 가파른 절벽 아래쪽에서 수색견이 갑자기 큰 소리로 짖기 시작합니다. 수상함을 느낀 수사관들이 몰렸고 곧이어 현장에서 심하게 부패가 진행된 여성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우려했던 대로 실종됐던 A씨였죠. 그녀는 이곳에서 자살을 한 걸까요? 정확히 사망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부검이 결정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유족들은 시신을 확인하는 절차를 당연히 거쳐야겠죠. 남편과 친정 어머니가 영안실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담당 형사가 오더니 시신의 얼굴 부위가 많이 훼손이 됐기 때문에 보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조언합니다. 사실상 굉장히 오랫동안 트라우마로 남을 수 있기 때문에 결국 가족들은 형사의 조언에 따라 하반신만 확인한 후 영안실을 나오게 되죠. 나흘 뒤인 11월 18일 부검이 진행됐습니다. 경찰이 밝힌 사인은 불명, 그러니까 원인을 정확히 알 수 없다라는 애매한 결론이 나오게 돼요.
이후 유족은 장례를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이 갑작스러운 딸의 죽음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던 A씨의 아버지는 난 그래도 직접 딸을 보내기 전에 얼굴을 봐야겠다 라면서 시신을 보겠다, 확인하겠다 세 번이나 요청했지만 모두 거절당하게 되는데요. 그만큼 끔찍하게 훼손됐던 걸까요? 이때 병원 관계자들로부터 들려온 예상치 못한 답변이 있었습니다. 시신에 아예 머리가 없다는 거예요. 정확히는 목 부위부터 머리통 전체가 없는 상황입니다. 유족은 이게 뭔가 싶어서 복잡해지기 시작했고 즉시 장례를 중단시켜요. 여러분, 시신에 머리가 없다는 것은 자살? 글쎄요. 이건 타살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경찰은 왜 이 사건을 그냥 자살로 종결시키려고 했던 걸까요? 유족들의 분노는 극에 달하게 되죠. 이때 A씨의 아버지가 형사에게 전화를 걸어서 맨 처음 시신을 발견했을 때의 사진을 보내달라고 요청하게 돼요. 하지만 이때 형사는 경찰서로 직접 오시면 보여드리겠다 하면서 약간 신경질적인 자세를 보였다는데요. 이런 거에 화가 난 아버지는 이제 언성이 높아지게 되죠. 그리고 아니, 내 사위가 직접 시신을 확인했다고 하는데 그때는 머리가 없다는 건 몰랐다고 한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라고 따지기 시작합니다. 유족의 입장으로서는 당연하죠. 근데 형사의 말은 나는 분명 남편한테 머리가 없다라고 말을 했다라고 주장하는데요. 사위에게 물어보니 아니, 얼굴이 흉측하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머리 전체가 없다는 말은 아니었잖아요. 라고 설명하는데요. 이 당황스러운 상황 속에서 A씨의 남편이 이번엔 담당 형사와 직접 통화를 하게 돼요. 그리고 이 통화는 녹음이 되게 되죠. 녹취록에 따르면 남편은 우선 경찰에게 자, 됐고 제 아내의 머리를 수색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당연한 거겠죠. 머리가 있네 없네를 지금 따지는 것보다 머리를 찾는 게 급선무일 테니까요. 근데 이때 담당 형사는 아니, 아무런 대가도 없이 내가 지금 쉬는 날인데 일하라는 거냐? 라는 대답이 돌아왔고 남편은 아니 그게 아니라 좀 요청을 하는 거다라고 재차 사정하게 됩니다. 이게 과연 우리가 경찰에게 사정해야 될 상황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형사는 이보세요. 그걸 내가 요청을 하면 그게 결국 내 일이 됩니다. 지금 이 상황에 나밖에 현장 위치를 모른다. 라면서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죠. 답답합니다. 이게 결국 시민을 위해서 일하는 어떤 경찰의 바른 자세로 보이지 않아요. 정말 한탄스럽죠. 그러면서 나 분명 시신 머리가 없다고 하지 않았냐. 근데 왜 못 들었다고 하냐. 그래서 막 이제 언성이 높아집니다. 여기 남편도 분명 나는 훼손됐다고만 들었지 머리가 없다고는 못 들었다라면서 맞섰습니다.
이 양쪽이 지금 상반된 주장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더불어서 사실상 경찰의 불성실한 태도가 큰 논란이 되게 되죠. 그러면서 이 건은 국민신문고에 민원이 올라갈 정도로 많은 비난을 받게 됩니다. 유족들은 머리 없는 시신이라는 걸 알게 되면 타살이 당연히 의심되고 그러면 뭔가 막 더 조사도 해야 되고 그래서 귀찮아질까봐 경찰이 일부러 이런 게 아니냐라고 의혹을 이제 불러일으켰는데요. 경찰 측 주장은 가족을 배려해서 부검 당일 남편에게만 머리가 없다는 사실을 알렸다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당시에 비가 오고 있어서 추가 수색은 지금 당장은 못하지만 이후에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경찰로서는 이 모든 게 시신을 가족에게 인계하는 과정에서 생긴 오해였다라고 반박합니다. 제가 유가족이었으면 이걸 그냥 오해입니다라고만 얘기해도 굉장히 화가 날 것 같은데요. 여러분, 물론 자살일 경우에도 혹여 이제 시신이 오랫동안 있었으니까 산에 있던 들짐승에 의해서 머리가 훼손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부검에서 이런 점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어요. 동시에 타살로 의심될 만한 증거 또한 발견되지 않았죠. 이게 굉장히 복잡하고 애매한 상황이다 보니까 경찰이 뭔가 감춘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것도 애매한 게 있습니다. 사실 이미 수많은 사람을 거쳐서 부검 절차가 진행됐기 때문에 시신에 머리가 없다는 그 큰 사실을 숨긴다고 숨겨질 수 있는 만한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이었죠. 게다가 이 시신을 발견한 건 형사계 소속이었어요. 형사계 소속 경찰이요. 그렇다면 만약에 타살 가능성을 의심해서 수사가 진행되더라도 이 사건은 형사계 내에서 강력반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같은 형사계에서 이걸 숨기고 말고 할 게 없다라고 보여지는데요. 한편 A씨의 남편과 이 형사의 통화 다음 날부터 감악산에서 추가 수색이 시작되었습니다. 다행이죠. 그리고 1시간 만에 A씨의 머리가 발견돼요. 거의 백골화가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시신에서 머리가 분리된 것부터 분명 이 사건은 이상합니다. 그런데 이 발견된 장소가 또 다른 궁금증을 낳게 돼요. 머리는 시신이 있던 곳으로부터 바로 150m 아래에서 발견됩니다. 너무나 가까운 거리죠. 이게 왜 여기 놓여 있었던 걸까? 그리고 경찰이 이걸 왜 진작 못 찾았던 걸까? 근데 이상한 게 이것만이 아니에요. 머리가 분리가 어떤 이유로든 됐어요. 그리고 150m를 아래쪽으로 자연적으로 굴러왔다라고 봐야 할까요? 어딘가 쉽게 설명이 되지 않죠. 게다가 머리가 놓인 방향이 시신의 위치에서 마치 이렇게 좀 내려왔다가 살짝 산 쪽으로 올라간 듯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짐승에게 공격을 당했을 수 있죠. 그럼 이빨 자국이나 뭔가에 자국이 있어야 되는데 머리뼈 외부의 충격으로 인한 손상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말 이상한 게 있어요. 백골이 진행되었다고 했죠. 그런데 그래도 실종된 지 50일 만에 발견된 시신입니다. 그런데 머리에는 머리카락이 단 한 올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이후 벌어진 추가 수색에서 시신이 있던 곳으로부터 20m 정도 아래 A씨 것으로 보이는 머리카락 뭉치가 발견됩니다. 자, 이것들로 종합해 봤을 때 시신 위치로부터 150m 아래에서 머리가 발견되었고 머리카락 뭉치는 그 지점보다 좀 위로 올라간 지점에서 발견된, 아니 정말 이게 맞춰보면 맞춰볼수록 너무 이상해요. 게다가 발견 당시는 11월 말이었기 때문에 낙엽이 많이 떨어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머리카락 뭉치는 낙엽에 덮여 있지도 않았죠. 최초의 시신을 발견했을 때만 해도 A씨의 소지품은 전혀 없었는데요. 이 역시 추가 수색 결과 시신에서 약 30m 정도 위쪽에 핸드백이 놓여 있었습니다. 가방은 열려 있었고 신용카드를 비롯해서 몇 가지가 좀 사라진 상태였어요. 이것 또한 낙엽에 덮여 있진 않았습니다. 끝이 아니에요. 휴대폰도 이 추가 수색에서 찾아내게 돼요. 시신에서 멀지 않은 곳에 놓여 있었고요. 특별한 게 여기서 나오진 않았지만 조사 결과 전원이 마지막으로 꺼진 곳은 시신에서 8km나 떨어진 그런 좀 먼 거리였다는 게 밝혀집니다. 이 사건 너무 복잡하죠. 사실 너무 복잡하고 의문이 많이 들어서 이게 과연 금요사건 파일에 해야 될지 제가 토요미스테리에 해야 될지 좀 헷갈렸을 정도입니다. 자, 그럼 A씨가 우선 자살을 했다는 가정하에 두 가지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전문가들은 목을 매서 목숨을 끊는 경우 아주 가는 끈을 사용했다면 시신이 부패하면서 머리가 자연적으로 분리될 가능성도 있다고 설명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현장에서 자살에 썼을 법한 끈 또는 도구가 전혀 발견되지 않았다는 거죠. 또 다른 가능성은 A씨가 절벽 아래로 투신을 했거나 산 위에서 헛발을 디뎌서 구른 게 아니냐는 의견인데요. 시신이 발견된 절벽의 각도가 7, 80도 정도로 아주 가팔랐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굴러떨어졌다면 옷이 찢어지거나 몸 이곳저곳에 상처가 있어야 되는데 시신은 전체적으로 깨끗했죠. 게다가 유족에 따르면 A씨는 벌레를 아주 무서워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평소 등산을 좋아하지도 않아요. 혹여 자살을 결심했다 하더라도 왜 좋아하지도 않는 깊은 산에 가서 굴러 떨어지는 방식을 택했겠냐? 앞뒤가 맞지 않아 보였죠.
이처럼 일반적인 자살로 보기에 사건은 특이점이 너무도 많았기 때문에 타살의 무게를 두고 누가 왜 그녀를 살해했는지 무성한 의혹을 불러일으킵니다. 한편 경찰은요, A씨의 그 나중에 발견된 시신 머리 부분을 국과수에 부검을 의뢰하게 돼요. 그 사이 유족들은 중단했던 장례를 치르게 되죠. 그리고 시신은 화장됩니다. 사실 시신을 계속 냉동 보존을 하는데 상당한 비용이 들고 또 이미 부검을 해서 기록들이 있으니까 화장을 해도 되겠다라고 판단한 것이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얼마 후 머리에 대한 부검 결과가 나왔는데 또다시 사인 미상. 모르겠다는 거죠. 그렇게 머리가 왜 분리됐는지, 왜 그녀가 죽었는지 역시 영영 미궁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렇게 너무도 풀지 못한 많은 숙제를 남기고 애매하게 끝나죠. 일각에서는 혹시 가족 중에 범인이 있는 게 아니냐라는 의심도 있었습니다. 특히 A씨가 실종된 후에 남편이 집을 깨끗하게 청소해버리면서 뭔가 다른 장소를 찾기가 어려워졌다라는 것도 이유 중 하나였는데요. 게다가 나중에는 아예 이 집에 있는 가구와 짐을 다 뺐죠. 남편으로선 아니 내가 이사를 가기 위해 어쩔 수 없었다라고 답변합니다. 물론 경찰도 가족을 용의자 선상에 두긴 했지만 결론적으로 별다른 혐의점을 찾아내지 못해요. 오늘 제가 참 애매하다라는 단어를 많이 쓰고 있는데 여기서도 애매한 점이 있습니다. 가족이 용의선상에서 제외될 만한 충분한 근거가 있다라고 경찰이 발표하게 되는데 사생활 침해라는 이유로 그 이유가 뭔지는 밝혀지지 않은 상태이죠. 최종적으로 경찰은 A씨가 남긴 그 9장의 유서, 실종 당일 행적이 찍힌 CCTV, 그리고 휴대폰 기록을 토대로 타살 혐의 없다라고 결론 짓고 이 사건은 자살로 남게 됩니다. 유족들 역시 이를 받아들인 것으로 전해졌어요. 하지만 이 수사 과정을 전해들은 우리만 <laughs> 이걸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걸까요? 감악산 머리 없는 시신 사건. 정말 만에 하나 A씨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게 아니라면 그녀의 억울함은 이대로 묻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금요사건 파일 디바제시카였습니다.